클래식 음악 산책 슈베르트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슈베르트는 뭔가 낭만주의의 정수와도 같은 그런 음악을 작곡한 인물이라고 생각합니다. 젊고 그리고 문학 청년이었고 가난했고 그러나 꿈을 가지고 있었던 그런 작곡가였죠. 특히 슈베르트는 빈의 작곡가라고 할 수 있는데, 슈베르트는 1797년 빈에서 태어나서 1828년에 빈에서 사망했습니다. 짧은 여행은 두어 번 나갔겠지만 내내 빈에서만 이 31년의 생애를 살았죠. 그리고 그는 생전에 빈에서 별로 알려지지 않은 그런 작곡가였습니다. 가난하게 살았고 명성도 얻지 못했고 자기 집도 없었고 결혼도 하지 못했고 여러모로 슈베르트란 한 개인의 인생은 불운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불운 속에서 샘물처럼 빛나는 아름다운 음악들을 많이 작곡했는데요. 슈베르트의 생애와 그의 작품은 여느 작곡가들 다 마찬가지지만 상당히 밀접한 관계가 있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슈베르트가 어릴 때 합스부르크 왕실의 소년 합창단에 입단해서 교육을 받았거든요. 그러니까 슈베르트는 지금도 지속되고 있는 빈 소년 합창단의 대선배인 셈입니다. 그러나 변성기가 되기 전까지는 이 소년 합창단에서 기숙사에서 생활하면서 최고의 음악 교육을 받았어요. 그 합창단 단원들이 늘 합창을 해야 하니까 당시 최고의 작곡가와 또 성악가들이 이 합창단원들을 가르쳤는데, 이때 슈베르트에게 작곡을 가르친 인물이 바로 모차르트의 라이벌이었던 살리에리입니다. 어린 시절에 가곡 음악 교육이 원체 잘 돼 있었고, 그리고 멜로디 작곡에 상당히 뛰어난 천재 작곡가가 슈베르트입니다. 한 곡을 작곡하는데 15분 정도에 완성을 하는 경우도 있었다고 해요. 슈베르트의 많은 음악들은 들어보시면 우리에게 상당히 낯익은 멜로디도 많고, 이런 아름다운 곡들, 예를 들면 마왕이나 또 들장미나 몰래 잡는 그레첸, 이런 대표적인 곡들을 슈베르트가 만 17살에 작곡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우리로 따지면 고2 그 정도의 나이에 이런 뛰어난 음악을 작곡했던 셈입니다. 말 그대로 타고난 음악가인 거죠. 슈베르트의 전곡은 거의 900곡에 달하는데 그 900곡 중에 600곡 이상이, 그러니까 전체 작곡의 3분의 2 이상이 연주 시간이 한 4분에서 6분 사이의 짧은 가곡입니다. 슈베르트의 가곡의 가사는 많은 경우 괴테나 또 밀러나 하이네 같은 독일 낭만주의 시인들의 시를 가사로 삼고 있습니다. 계속 설명을 하는 것보다 음악을 들어보시는 게 낫겠죠.
Wer reitet so spät durch Nacht und Wind? Es ist der Vater mit seinem Kind. Er hat den Knaben wohl in dem Arm, er fasst ihn sicher, er hält ihn warm.
마왕이라는 작품은 요한 볼프강 폰 괴테의 시를 가사 삼아서 곡을 붙였어요.
Mein Sohn, was birgst du so bang dein Gesicht?
이 마왕의 목소리, 또 병든 아들, 말을 달리는 아버지, 이 모든 것을 해설하는 해설자, 이렇게 4명이 곡 안에 등장합니다.
Siehst Vater du den Erlkönig nicht?
그리고 곡의 연주 시간은 4분 정도밖에 되지 않아요.
Den Erlenkönig mit Kron und Schweif.
그러나 이 4분의 짧은 기간 동안에 슈베르트는 마치 한 편의 오페라를 보여주듯이 다양한 사람들을 등장시키고 그 다양한 등장인물들의 여러 가지 감정을 보여주면서 이 짧은 음악에서 놀라울 정도의 어떤 음악적인 상상력과 음악적인 감성을 보여줍니다.
Mein Sohn, es ist ein edler Streif. Du liebes Kind, komm, geh mit mir, gar schöne Spiele spiel ich mit dir.
문학과 음악이 이런 식으로 결합할 수 있구나라는 것을 처음으로 보여준 작곡가가 슈베르트가 아닌가라고 생각이 됩니다.
Manch bunten Blumen sind an dem Strand, meine Mutter hat manch gülden Gewand.
그리고 또 그 속에서 뭔가 그 등장인물들의 감정이 훨씬 더 직접적으로 표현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Mein Vater, mein Vater, und hörest du nicht, was Erlenkönig mir leise verspricht?
그리고 그 중에 한 등장인물은 심지어 이 음악이 진행되는 동안에 죽기까지 하죠. 한마디로 이렇게 격렬한 감정의 표현, 낭만주의를 본격적으로 받아들인 음악이다라는 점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Sei ruhig, bleib ruhig, mein Kind, in dürren Blättern säuselt der Wind.
이렇게 짧은 가곡에는 상당히 뛰어난 능력을 보여주었지만 치밀하게 많은 것들을 쌓아 올려가야 하는, 여러 악기들을 동원해야 하는 그런 장대한 곡, 예를 들면 오케스트라 곡의 구축에는 상대적으로 약했던 작곡가가 슈베르트입니다. 여러모로 슈베르트는 짧고 간결한, 그리고 성악과 피아노를 사용한 단순한 영역에서 자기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었던 작곡가로 보여집니다. 슈베르트는 생전에 두 편의 연가곡을 작곡했어요. 아름다운 물방앗간의 아가씨, 그리고 겨울나그네. 이것이 슈베르트가 작곡한 연가곡이고, 물방앗간의 아가씨는 20곡, 겨울나그네는 24곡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연가곡들도 한결같이 시련하고 방랑하는 슬픈 젊은이의 모습을 담고 있는 낭만주의의 전형 같은 작품입니다. 저희 가장 유명한 겨울 나그네의 작품이죠. 다섯 번째 곡 보리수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Am Brunnen vor dem Tore, da steht ein Lindenbaum. Ich träume In seinem Schatten so manchen süßen Traum. Ich schnitt in seine Rinde so manches liebe Wort. Es zog ihn Freud und
역시 빌헬름 밀러의 시 24곡의 곡을 붙였고 슈베르트가 죽기 한 해 전에, 그러니까 30살에 작곡한 슈베르트의 대표적인 작품입니다. 슈베르티아데에서 이 곡을 발표했을 때 친구들이 한결같이 이거 너무 우울한데? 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슈베르트는 아니야, 이게 나의 대표적인 작품이 분명해 라고 이야기했다고 하는데, 작품은 시종일관 실연을 한 젊은이가 자신을 버린 연인을 떠나서 차가운 겨울 날씨에 이곳 저곳을 방황하는 모습을 담고 있습니다. 특히 유명한 곡이 5번 보리수인데, 방랑하던 젊은이가 잠시 보리수 나뭇가에서 안식을 찾으려고 하나 차가운 바람이 불면서 이 젊은이의 안식도 산산조각으로 흩어져 버린다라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Seine Zweige rauschten.
31살에 사실 세상을 떠나버렸으니까 그런 짧은 생애를 우리가 보통 요절이라고 표현하는데, 자신의 어떤 유명세를 떨칠 만한 충분한 시간 자체가 많이 부족했죠. 슈베르트의 대부분의 곡들은 슈베르트의 친구들이 만든 일종의 작은 살롱 음악회인 슈베르티아데를 통해서 발표가 됐어요. 슈베르티아데는 이제 이 그림은 훗날에 낭만주의 화가들이 상상해서 그린 슈베르티아데인데, 보통 50명에서 많게는 거의 100명까지 왔다고 하니까 정말 말 그대로 크지도 작지도 않은 살롱 음악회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슈베르트는 작곡가로 전업을 하면서 친구들의 도움을 받아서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넉넉하게 살 수 있는 형편이 아니었던 거죠. 더구나 슈베르트는 운 나쁘게 또 20대 중반에 당시에는 불치병이었던 매독에 감염돼요. 매독은 20세기가 되어서야 치료제가 나왔고, 그 전까지는 사실 굉장히 많은 예술가들이 매독에 감염됐고 또 매독으로 고생하다가 죽었습니다. 슈베르트의 음악의 장점은 무엇일까요? 일단은 시와 어우러지는 아름답고 서정적인 멜로디, 그 멜로디 속에서 젊음이라는 것이 얼마나 순수하고 여린가, 그리고 자연은 얼마나 아름다운가를 정말로 탁월하게 그려낸 작곡가라고 생각합니다. 슈베르트의 음악에서는 이제 고전주의의 형식은 더 이상 중요하지 않죠. 그래서 짧은 음악 속에 자신의 심성을 자유롭게 담아냈습니다. 슈베르트가 생전에 별로 인정을 받지 못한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는 가곡이라는 장르가 거의 알려져 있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슈베르트의 음악은 대중에게 낯설 수밖에 없었고, 그래서 발표될 무대 자체를 찾기가 어려워서 당대에는 인정받기가 어려웠죠. 더구나 슈베르트는 그렇게 빨리 죽어버렸고, 그러나 그 후에 많은 작곡가들이 슈베르트의 가곡에서 깊은 영향을 받게 됩니다. 브람스는 슈베르트의 가곡 중에 배울 것이 없는 곡은 한 곡도 없다라고 이야기할 정도였거든요. 그렇게 연가곡 또는 가곡이라는 짧은 형태의 음악에서 극도의 낭만주의와 문학과 음악을 결합한 새로운 아름다움의 영역을 개척한 작곡가가 슈베르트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